자, 뽑기방에 왔는데요. 여기 보면은 요 뒤에 이게 열쇠가 숨겨져 있거든요. 지금 열쇠는 매진이고, 그래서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우리 또 나루토 좋아하니까 제가 용 만드는 애인데 누군지 모르겠네. 어쨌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선 앞에는 좀 몇 개 치워야 될 것 같긴 한데 길을 터야 되니까 잠깐만, 여기 먼저 칠까요? 여기 요 부분을 먼저 좀 치워서 길을 좀 가운데 길로 열어줄게요. 와리가 3이 어디지? 가는 건가? 네, 앞에 거는 가드인데 이런 거는 좀 치워주는 게 낫어요. 미리 치워줘서. 원. 자, 길 텄죠? 아, 여기 반프가 가운데로 돼 있네. 요거. 그냥 들었다 놔볼게요. 자리 잡을 때까지. 요 위에도 좀 치긴 해야 되는데. 이거. 자, 이거, 그래, 치웠어요? 여기 좀 열어볼게요. 여기를 열면, 잠깐만. 이제 이쪽을 열어야 되니까, 이쪽 부분을 열면, 요 뒤쪽에 이제 열쇠가 두 개가 있거든요. 아이씨, 투투치 여기, 원. 됐어요. 자, 이렇게 해서 10,000원으로 길을 텄는데 다시 요 고속도로가 생겼어요. 이쪽이 좀 잘 안 보이니까, 자, 여기를 치울 거예요. 잠깐만, 이렇게 할까요? 자, 여기를 치울 거예요. 자, 이게 새로 버전 처음이라 양해 좀 부탁드려요. 아니, 몇 번 나가긴 했는데, 아, 이렇게 세우면 안 돼. 반대로 가야 돼, 이러면. 자, 이렇게 세우면은 반대로 가야 돼. 잠깐만, 이거 그냥 들었다 놓을게요. 누워 있으면은 각도가 그게 맞는데, 이렇게 서 있으면 각도가 다 달라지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들어서 위치 바꿔줄게요. 들어서 눕히든가 놔둬볼게요. 모서리 맞고. 안 누워주네. 자, 흔들리면 안 흔들려. 자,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각도가 안쪽 알이죠. 이제 뭐야? <laughs> 왜 마리가 안 맞아? 잠깐만요. 안쪽 알이 맞는데? 바꿔주면? 이거 아닌데? <laughs> 잠깐만. 왜 타이밍이 달라졌지? 나 쪽인가? 아니잖아. <laughs> 잠깐만요. 타이밍. 바보 같아. 아니, 하면서 타이밍을, 잠깐만요. 하면서 타이밍을 왜 놓치지? 여기 또 뚫어야 되네. 자, 맞을 거예요, 이게. 맞죠? 끌어. 발이 다 잘 안 들어갔어. 됐어. 이렇게 흔들. 아, 됐어, 됐어. 건드지 마. 차라리. 아, 됐어, 됐어. 자, 이거 누워지나? 어차피 눕히니까. 자, 잡으면, 아, 미끄러지면 어떡해. 다시, 다시, 다시. 잡았어. 됐죠? 이제 피규어 두 개만 치면 돼요. 반프 두 개만. 요거는 잘 껴야 될 것 같은데. 아, 옆으로 좀 치워놔도 되고. 됐어, 됐어, 됐어. 왔어요. 야, 그럼 저 큰 산이 하나 남아있네. 근데 어차피 잘 들라고 고무줄까지 있으니까 들 것 같고, 좀 모자라. 좀 세게 칠게요. 반동이 있어야 들고 들어가나 보다. 더! 아유, 좀 작네. 들었다가 한번 치울까요? 방향을 좀 바꿀게요. 바꾸든가 붙이든가. 자, 들어서 안 들리네. 와, 요거 산 넘어 산이네. 자, 요 앞에 것만 이제 치우면 길은 보이긴 하니까. 아, 여기가 잘 안, 반 들어가면 들어갈 것 같아. 잠겼어. 요 앞에를 좀 한 번만 들어볼게요. 갖고 이제 딱 한 번만 들어.
자, 이제 와리로. 됐어! 잡아! 우와! 들었어, 들었어. 잡아요. 잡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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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시, 다시. 조금 올라오니까 요 다리가 안 들어갔어요. 잡아! 됐다! 어우! 야, 이씨. 아래쪽 부분 들어줘야 돼. 잡아! 야, 이거 반동이. 됐죠? 아. 한 발이 안 들어가네. 됐죠? 잡아. 아, 이거 끌땅으로 가야 되겠다. 끌땅으로. 됐다. 아, 됐어요. 자, 이제 요거 하나만 치우면 되는데, 그 에일리가 방해할 것 같기도 하고. 반동이 다른가? 야, 이거 에일리 치워야겠다. 나중에 큰일 나겠다. 큰일 나겠어. 세우던가. 더, 오케이. 됐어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laughs> 요쪽만 치우면, 자, 여기만 치우면 돼요. 손오공 잡아. 오케이, 오케이. 끌고 있어요. 아, 한번 들어야 되나? 잠깐만, 그거 너무 욕심 안 내고 좀 위에서 칠게요. 그렇지. 자, 어우! 이게 복병이네. 한번 꽉 들어서 자세를 딱 당겨줘야 돼. 고무줄을 잡고. 그냥 세워볼게요. 고무줄이 있으니까 세워도 잡힐 것 같긴 하거든요. 그냥 우선은 빼줘야 되니까. 자, 잘 잡았다, 이거는. 우와, 무거워. 우와, 이게 복병이네.
고무줄. 한번 잘 잡아서 들었다가 방향을 좀 틀어줄게요. 지금 이 상태가 안 잡혀도 또 다른 상태가 잡힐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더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밀어. 다시. 살짝 돌아가니까 이렇게 해서 방향 맞추고 당겨. 아, 안 되겠다. 와리 쳐야 되겠다. 아니, 근데 요 위를 딱 넣어야 되는데. 각도 됐죠? 들어. 이야, 무거운데? 됐다. 됐다. <laughs> 당겨. 한 번 더 들어서 자세 바꿔줘 볼게요. 요게 복병인 것 같아요. 들어! 넷! 아. 들어! 와. 힘이 이렇게. 아우! 얘가 복병이네. 자. 야, 얘 엄청 무겁네. 우선 들어야 방향을 바꾸든 뭐하든 하는데. 위로 들어. 우와. 됐다. 들었다. 됐어, 됐어. 이제 오고 있어요. <laughs> 야, 이게 열쇠보다 더 힘드네. 이씨, 오. 잠깐만, 이거 한번 다시 또 들어서 방향 좀 틀고. 당겨. 당겨. 어! 야, 얘가 복병이네. 자, 얼마 들었지?
이거는 그냥 치워놓는 게 낫겠는데? 이게 가드를 좀 치워서. 아, 저 뒤쪽부터 먹을 걸 그랬나? 이게 완전히 최종 가드네. 그럼 최종 가드 뒤에 숨겨 있는 게 메인 아닙니까? 와, 이거 한 번 더 치워놓으면 좋을 게. 좀 세게 할 거야. 한 번 더 세게 칠게요. 각도, 아우. 뒷발 잡아주는 게 좋은데. 야, 이 가드가 최고네. 이야, 이걸 어떻게 치우지? 이야, 됐다. 조금 됐다. 아, 조금만 더 가지. 좀 모서리 좀 잡아줘야. 이야, 잠깐만. 자, 5,000원짜리로 할게. 이거 안 되면은 <laughs> 아니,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안 되는 게 어딨어. 이것도 먹어야지. 야, 최종 보스네, 이거. 아우, 더 안 가네. 한번 잡아주고. 모서리로 잡으면 잡을 것 같긴 한데 안 잡히나? 아우, 잠깐만, 어떻게 한 번만 확 잡아서 던져주면 좋겠구만. 저 또 엘리가 방향 발이 안 들어가네. 근데 지금 있는 게 저 돼지도 있는데 이 가드 뒤에, 바로 뒤에 여기서 보시면 바로 뒤에 숨어 있어요. 바로 뒤에 하나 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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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내가 보기에는 이제 요게 메인이에요. 저 뒤에 저쪽에서 파는 것보다 이쪽이 좀 어려운 것 같아서 확실히 메인입니다. 저게. 그럴 거예요. 아닌가? 아, 요거 진짜 최종 보스네. 자, 근데 고무줄만 잘 건드려주면은 나가긴 나가는데, 나갈 것 같은데. 자, 아, 끼들 껴라. 한번 꼈다. 낀 줄 알았어. 땡겨. 아, 그냥 들어. 자, 와, 안 잡히네.
이게 최종 보스 맞네. 아우, 한 마리 더 들어가지. 여기까지는 땡 끌었잖아요. 반 박자 좀 느리게 할까? 다시, 다시, 다시. 그러면은 이것도 아니에요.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됐다! 됐다! 들렸다, 들렸다, 밑에 들렸다. 자, 이제 잡아끄면 되는데. 아니, 현금 떨어졌네요. 현금 찾으러 가지고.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이제 잘 들어야 돼요. 이쪽인 것 같아. 아, 또 누워 어디? 좋아, 좋아. 자, 끝에 세워. 세워, 세워, 세워. 세우든가. 그냥 끝을 보자. 아, 이거는 그냥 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와리 치는 것보다 들어서 지금 아까처럼 세워가지고 각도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아, 세웠다. <laughs> 현금 좀 찾아올게요. 자, 현금을 찾아왔습니다. 아씨, 세웠어, 세웠어. 이제 고무줄이 있는 이유를 알겠네. 이거를, 아, 고무줄이 없으면 안 잡히네. 요거를 어쨌든 치워야 돼요. 이용해서 한번 치워볼게요. 조금씩 조금씩. 와리 칠까? 와리 쳐서 땡겨 한 번에. 아, 다시, 다시. 와리 쳐서 밖으로 던집시다. 좀 더. 아, 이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아, 한번 좀만 더 치워놔. 이거 치워, 치워. 먹는 게 아니라 치워야 돼. 앞에 방해하면 안 되니까. 치워, 치워. 아우, 안 되겠다. 또 넘어지면 또 애먹으니까. 잘 안 보이죠? 야, 이거 잘 안 보이시죠? <laughs> 잠깐만. 요렇게 해야 되나? 요렇게 해야 되나? 아, 요거 잘 안 보이네. 요거 잠깐, 잠깐 뺄게요. 빼는 동안. 요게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이렇게. 길은 텄어요. 어쨌든, 길은 텄는데, 요 뒤에 숨어 있거든요, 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자, 이제 와리 칠게요.
어우, 이것도 무겁냐? 자, 다시, 다시. 자, 이제 팠습니다. 상태를 보니까, 야, 이거 단가 올라가게 생겼네. 어렵네. 이 정도면 좀 더 올려야 되는 것 같은데. 자, 당겨! 원. 아, 뒤로 던져, 괜히. 좋아, 좋아. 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오고 있어요. 당겨. 그렇지. 이거 살짝 가다가 대각선으로 가야 되는데, 또 제가 대각선 거리 잘 치지 않습니까? 아, 꼈다! 오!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잡아. 자, 원. 아! <laughs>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힘들었어, 힘들었어. 자, 사투를 벌렸어. 자, 잡으면 끝이야. 앞으로, 좀 당겨졌죠? 자, 이거 끝입니다, 이제. 잡으면 끝이에요. 자, 잡아. 됐어, 됐어, 됐어. 어차피 됐어. 방해물도 없어. 아, 빡셌어요. 가지고 오는 게 빡셌네. 옆에 뭐냐, 저거. 자, 요거 작게만 하면 나가죠? 땡겨, 땡겨. 두 발, 두 발도 괜찮아. 한 발. 요거 1,000원짜리 하나 넣어가지고요. 가볼게요. 자, 이걸로 투터치 해야 되니까. 한 판 남았거든요. 투터치 해야 되니까. 합격. 됐지? 아. <laughs> 1,000원짜리를 계속 할게요. 자, 이거를, 아유, 잠깐, 아유. <laughs> 잠깐. 제가 혼자 찍다 보니까. 자, 이렇게 하면 잘 보이시죠? 자, 마무리는 잘 봐야죠, 또. 끝, 끝, 아니야. 아니야, 두 발, 세 발 걸어. 이야, 이거 지금 약하게 치니까 한 발이 안 넘어가서 조금 더 와리 좀 더 쳐볼게요. 됐죠? 아야, 어이씨. 자꾸 뒤로 넘어가네. 아, 됐! 아, <laughs> 자, 이거 5천원짜리 안 되겠다. 이거 계속 천천히 하니까 귀찮아서 5천원짜리 넣고 앞에 저 에일리까지 뽑아보지 뭐. 이거 이러면 나오는 거 아니야 또? 원래 또 안 나오고. 야, 이게 세 발이 다 들어가요. 두 발만 잡고 들어가네. 좀 세게 쳤어요? 됐. 아, 약간 대각선 칠까? 여기서? 각도가 안 잡히네. 다시, 다시, 다시. 아, 여기만 딱 넘겨주면 되는데. 대각선으로 칠게요, 그냥 차라리. 대각선 각으로 지금 좌우로, 이렇게 좌우로 치니까 조금씩 한 발이 걸려서 차라리 대각선으로 깊게 칠게요. 됐나? 됐다. 아유, 잡아요. 다시 대각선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한 발, 한 발. <laughs> 아, 짜증나. 다 와가지고. 아, 그냥 맞아. <laughs> 다 와서 뭐 하는 거야. 저 옆에 걸 치워버릴까? 아니, 아니야. 저거 반, 가득 쳐야 돼. 대각선. 됐죠? 아, 안 들리네. 왜 여기서 또 여기까지 왔는데. 자. 아, <laughs> 잠깐만. 이거 좌우와리 쳤는데 좀 깊게 쳐가지고, 깊게 쳐서 이렇게 돌리고. 아, 잠깐 다시. 좌우와리도 될 것 같은데? 깊게 치면은 됐죠? 들어만, 아유, 아까 들렸어요. 들기만. 자, 됐죠? 들어만. 1mm만 더 들어주면 된다. 1mm. 자, 다시, 다시. 1mm, 1mm. 자, 들어서. 아, 한 발이 더 안 들어가네. 1mm. 안 돼, 안 돼. 여기서 두둥실을 왜 해야 돼? <laughs> 안 벌리는데. 됐다. 아, 이거 발이 딱 들어가야 되네. 잠깐만, 이것도 아닐 수도 있잖아. 일단은 아닐 수도 있는데, 잠깐만요. 많이 뽑았어. 아휴. 우선은 암프랑 뭐 이것저것 뭘 많이 뽑았어요.
자, 아우. 자, 이게 D번이 나와요. D. 자, D 맞죠? <laughs> 이렇게 뽑았죠? 야, 힘들다. 토시로. 얘가 토시로였나? 자, 갑시다. 안녕.